안녕하세요. 우리강산 야생화입니다. 야생화꽃님들 오늘은 정원수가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야생화 얘는 두 개에 10,000원, 말발돌이 1년에 두 번 피는 빨간 병꽃도 두 개에 10,000원. 소주조팝, 아우 소주조팝 딱 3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검정분에 심어져 있는 수국, 그리고 찔레 이렇게 지금 있는데요. 찔레 분재 7,000원. 얘는 한 세트 남아 있습니다. 두 개의 핑크 찔레 7,000원. 그리고 올해 핑크 물리 아파트 베란다에서 이 아이들 키우실 때, 올해 개화주 아파트 베란다에서 키우실 때 꽃님들 이 아이들 물 정말로 정말로 좋아합니다. 물을 많이 줘야만이 얘들이 개화를 하고, 특히 햇빛하고 물이 얘는 정말로 짱짱하니 비춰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귀하게 들어온 화이트 물리는 정말로 안 들어오지요. 그리고 얘 마당정원의 난이라고 부를 정도로 얘도 개화주랍니다. 얘도 개화주. 그리고 우리 집 정원에서 이제는 그라스로 가을 만끽을 하실 수 있도록, 봐보세요. 얼마나 얼마나 아주 많이 핀지. 아메리칸 블루, 그리고 가을에 따뜻한 느낌이 주는 애기 해바라기, 이 아이들도 개화주랍니다. 익소라 이제 이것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리고 호스타 아주 무늬가 너무나 너무나 뚜렷하니 예쁜 황금 호스타랍니다. 그리고 또 오늘 바닐라 애목대 수국 하지요. 바닐라 애목대 수국 10,000원. 그리고 오늘 이 아이들은 목수국 2개에 10,000원이랍니다. 이 아이들 목수국 2개에 10,000원, 바닐라 애목대 수국은 10,000원입니다. 굉장히 오래 피는 향기 있는 밀타시아 꽃대 4대씩 되어 있습니다. 정말로 꽃 오래 피는 밀타시아랍니다. 얘들은 14,000원입니다. 백합, 꽃짐 백합 구매하시면 선물로 무화과 드립니다. 꽃임 백합 무화과에, 정말로 무화과, 저는 무화과를 제가 정말로 정말로 좋아하는데, 이 무화과에는 다른 유실수는 약을 해야만 먹을 수가 있어요. 근데 무화과는 그냥 심어만 놓기만 하면 되는 아주 맛있는 과일. 저는 무화과를 매우 매우 좋아한답니다. <laughs> 1년에 두 번 피는 빨간 병꽃, 아주 열정적으로 피어있는 다이너마이트 배롱나무 하나 있습니다. 16,000원. 이렇게 투톤으로 되어 있는 배롱나무 하나 있습니다. 14,000원. 다이너마이트는 16,000원, 투톤은 14,000원입니다. 버들마편초 지금 이 아이들 4개 만원 하겠습니다. 버들마편초 이런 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는 아이들 4개 만원이랍니다. 버들마편초 꽃피는 바늘꽃 이렇게 심어져 있는데요. 꽃님들 이렇게 아우, 지난해 다 해오는 아이들이랍니다. 이렇게 피는 바늘꽃 이 아이들 8개 만원이랍니다. 8개 만원이고요. 얘들 저희가 이렇게 휘어서 보내드리던지 아니면 잘라서 보내든지 하겠습니다. 얘는 8개 만원, 버들마편초는 4개 만원. 아주 꽃이 많이 피는 버들마편초 오늘 4개 만원이랍니다. 버들마편초 4개 만원, 바늘꽃은 8개 만원, 버들마편초는 4개 만원. 버들마편초의 매력, 아주 늦가을까지 또 가장 길게 개하는 꽃, 장마에도 긴 폭염에도 아주 예쁘게 피어나는 버들마편초랍니다. 팜파스그라스 3가지, 4가지가 오늘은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 아이들 팜파스그라스 2개, 지금 이 아이는 5, 6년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제가 판매하는 아이들은 내년에 개화할 거랍니다. 2개에 12,000원. 그리고 대중소가 있습니다. 대중소 키 가장 큰 아이가 3m 이상짜리, 이 아이는 3m 이상짜리 2개 12,000원, 2m 이상짜리 2개 12,000원, 1m 이상짜리 2개 12,000원. 그리고 얼굴을 불리는 아메리칸 블루, 아메리칸 블루랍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은 아주 아주 건강한 아이들이고요. 조건만 맞으면 연중꽃이 피는 아메리칸 블루랍니다. 17,000원이랍니다. 그리고 골드 피라미, 이 아이들 골드 피라미드 오늘은 얘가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올해 개화주랍니다. 골드 피라밋 올해 개화주, 이 아이들 이렇게 돼 있는, 이렇게 꽃이 하염없이 많이 피고요. 월동도 매우 잘 되고요. 아주 밝은 미니 해바라기랍니다. 개화기간도 또 이렇게 된답니다. 그리고 얘들이 1년에 두 번 피기도 하지요. 한번 꽃대 올라주면 잘려주면 또 여름에 꽃대가 올려졌다 하면 피워주면 또 올라온답니다. 골드 피라미 20,000원인데요. 10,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넥스베고니아입니다. 넥스베고니아 하나 있습니다. 14,000원이라 합니다. 그리고 물렌버키아 이렇게 꽃이 피었습니다. 물렌버키아 이렇게 지금 꽃이 피었는데요. 물렌버키아 하얀 꽃, 물렌버키아입니다. 물렌버키아 하얀 꽃이 피고 선이 참 예쁜 물렌버키아랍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 아주 이렇게 큽니다. 화면에 이렇게 보시면 아주 선이 예쁜 물렌버키아, 이렇게 아주 선도 예쁘고 풍성한 아이 만나기는 어렵습니다. 물렌버키아 16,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지피식물이고요. 꽃님들이 또 얘들 사초로 키우신 분들 아주 많은데 황금사초랍니다. 이 아이는 4개 황금사초 지피식물 황금사초 4개 10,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이렇게 하이트 사초랍니다. 하이트, 얘는 하이트 에버레스트 사초 4개 10,000원이랍니다. 그리고 팜파스그라스 제가 보여드렸던 아주 이 아이들 팜파스그라스 9월부터 아니 8월부터 시작해서 아주 개화기간도 길고 풍성하고 돋보이는 아이들, 얘들 이렇게 돼 있는 아이들 마당정원에 제가 보여드렸던 대중소가 있답니다. 대중소가 있는데 소, 대, 중소, 대 팜파스그라스 2개 12,000원, 중 2개 12,000원, 소 2개 12,000원. 정원에 이 아이들 넓이에 따라서 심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추운 지역은 늦가을에, 초겨울이라든지 늦가을에 이렇게 한 번 정도 비늘로 보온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보여드렸던 흰줄무늬 억새 마당정원의 난 같은 느낌이 봄부터 늦가을까지 되며 또 꽃을 개화하기 시작하면 얼마나 또 다른 느낌이 나는 흰줄무늬 억새, 이 아이들 15,000원이랍니다. 올해 개화하기 때문에 물 정말로 많이 주셔야 된답니다. 그리고 핑크물리 올해 아파트 베란다에서도 햇빛 짱짱하고 물만 충분히 주실 수 있으면 올해 개화하는 아이들 지금 벼가 이렇게 배동하고 있습니다. 다 얘가 배동하는 배랍니다. 논의 쌀 것처럼 이렇게 다 지금 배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꽃님들 베란다 정원에서도 보실 수가 있고 마당 정원에서도 베란다 정원에서도 보실 수가 있고 마당 정원에서도 보실 수가 있는 올해 개아주 이 아이들 15,000원이랍니다. 올해 개아주 주의할 점, 물 정말로 많이 주셔야 되고 햇빛 짱짱하게 비춰주셔야 된답니다. 그리고 화이트 물리는 말할 것도 없죠. 우리 꽃님들. 화이트 물리, 핑크 물리인데요. 아침 이슬 먹음 그라스들 구름 속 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화이트 물리, 핑크 물리 같이 심으셨을 때 화이트 물리만 심으셔 솜사탕 같은 느낌. 화이트 물리, 이렇게 화이트 물리를 뒤쪽에 심고 핑크 물리를 앞쪽에 심었을 때의 느낌이랍니다. 이렇게 한꺼번에 심게 되면 수채화 그림 같은 느낌이 든답니다. 얘들 화이트 물리는 정말 귀하게 들어왔는데 이 한 촉당 얘는 가격을 치는데요. 이 아이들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 촉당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들, 이 아이들 올해 개아주입니다. 그런데 최대한 한 촉당 얘들 가격을 치는데 이 아이들 아주 좋습니다. 4개 10,000원이랍니다. 화이트 물리 4개 10,000원. 이 아이들 올해 이렇게 됐지만 내년에 이렇게 커진답니다. 지금 화이트 물리가 하나 올라오고 있는데요. 얘는 화이트 물리는 판매도 할 수도 없지만 얘는 4만원 정도 가는 아이입니다. 화이트 물리랍니다. 화이트 물리 내년에 지금 심으시면 내년에 이렇게 될 아이들이랍니다. 핑크물리입니다. 핑크물리는 1+1 해서 얘들은 8개 10,000원인데요. 1+1 해서 8개 8개에서 10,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얼룩말 지브라 얘들도 얼마 없으나 얘가 끝입니다. 얘들도 4개 10,000원인데요. 4개 4개에서 8개 10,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얘들 벌레잡이도 2개 5,000원이랍니다. 찔레 2개, 2개밖에 없습니다. 7,000원. 그리고 분재찔레 이 아이들도 이렇게 핑크색 꽃이 피고 있는데 찔레 7,000원이랍니다. 검정분에 숨어져 있는 수국 얘들 25,000원 이상 가는 아이죠. 13,000원이랍니다. 아우, 마다카르 자스민 아우, 예뻐요. 향기는 또 얼마나 좋은지. 아우, 향기 너무 좋아요. 마다카르 자스민 이 아이들 꽃대들 여기도 올라오고 계속 꽃대 만들어주고 있는 마다카르 자스민 16,000원입니다. 익소라입니다. 익소라 이 아이 7,000원이랍니다. 익소라 7,000원. 호스타 예쁘죠. 옥자마 색감 너무 예쁩니다. 이 아이들 8,000원이랍니다. 블루보들 이 아이들 4,000원이랍니다. 그루쿠마 있습니다. 딱 두 개 있답니다. 그루쿠마 가족이 잘 늘어난 그루쿠마 이 아이 19,000원 했는데요. 오늘 그루쿠마 17,000원 하겠습니다. 그리고 애목대 바닐라 수국, 애목대 바닐라 수국 이 아이들 애목대 이렇게 잡아놓은 바닐라 수국 10,000원. 그리고 얘는 목수국 두 개에 10,000원이랍니다. 목수국 두 개에 10,000원, 애목대 10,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애목대로 잡아져 있는 이 아이 그루시아 9,000원이랍니다. 그루시아 12,000원 이상 가는 아이죠. 그리고 애목대는 잘 안 만나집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레드콩고 10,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얘는 관엽식물의 앙이라고 할 정도 얘들 이렇게 아우 황금이 태를 두르고 있습니다. 이 아이 8,000원이랍니다. 그리고 파키라 에데입니다. 파키라 에데 이 아이들 8,000원입니다. 파키라 에데 8,000원. 그리고 소주조팝 이렇게 3개 들어왔는데 얘들 8,000원입니다. 미니 배롱나무 100일 동안 꽃이 핀다는 미니 배롱나무랍니다. 아주 키우는 재미가 솔솔솔솔할 미니 배롱나무 4만원인데 29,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얘 신고디움 핑크색 이렇게 해서 신고디움 이 아이들 4,000원이랍니다. 2개 4,000원이랍니다. 홍콩 야자 이 아이 5,000원입니다. 홍콩 야자 5,000원. 그리고 마타피아 이 아이 5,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피나 <laughs> 예쁘다 예쁘다. 페리 잉크 베고니아 4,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얘 시누아타입니다. 시누아타 7,000원인데요. 오늘 4,000원 하겠습니다. 시누아타 4,000원. 커피나무 오늘 8,000원. 그리고 산초입니다. 산초 14,000원 했던 아이 14,000원 산초 10,000원 하겠습니다. 그리고 배롱나무는 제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라고 했는데 얘가 핑크하고 빨강이 피는 아이고요. 얘는 다이너마이트 배롱나무랍니다. 얘들 다이너마이트 배롱나무 16,000원, 투톤 배롱나무 14,000원입니다. 야생화꽃님들 오늘도 예쁜 꽃 보시고 힐링이 되셨을까요? 늘 우리 강산 야생하는 예쁜 꽃 영상 담아드리면서 야생화꽃님들과 늘 판매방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